사월 이십일일 모닝스타로 새벽을 깨워 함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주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주님을 고백하며 시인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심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기 원합니다.
아멘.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께 간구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그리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 삼십칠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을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워 우리 모닝스타에 함께 하신 모든 청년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스겔의 마른 뼈에 대한 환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온전하신 계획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골짜기로 이끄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환상 중에 말라버린 뼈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골짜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던 이 말라버린 뼈들은 포로 생활로 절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마른 뼈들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살아날 것을 대언하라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에스겔이 그 명령을 따라 대언하자 정말 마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가죽이 덮이고 마지막으로 생기가 들어가 살아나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면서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상황, 그리고 오늘을 힘겹게 살아내고 있는 청년부 지체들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온 세계가 질병으로 인해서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와 모임이 중단되었고요. 우리 각자의 경건 생활을 유지해 나가기가 매우 힘들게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 삶 깊숙이 파고들어 학업과 일터에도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정-, 절망스럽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위를 돌아봐도요, 그 누구도 이 질병을 해결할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없는 것만 같습니다. 바로 우리가 에스겔이 그 골짜기에서 보았던 마른 뼈와 같지는 않습니까? 우리 인생에 생기가 없어 완전히 말라버려 아무런 희망과 소망이 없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렘넌트 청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생기를 충만하게 불어넣어 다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미 죽어서 바싹 말라버린, 더 이상 소망이 없을 것처럼 보였던 그 마른 뼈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회복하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내 상황은, 내 주위는 하나도 변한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른 뼈를 소생시키시는 그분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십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에 창궐하고 있지만 한순간에 종식시키실 분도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선하신 섭리를 소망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에스겔은요, 매 순간 역사하시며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주저없이 마른 뼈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아멘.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기억하십시오. 현재의 어려움이 클수록, 절망이 깊을수록 장래에 드러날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더욱 찬란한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아멘.
지금은 비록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 내 심령이 점점 말라가는 것 같지만 편안한 생활이 길어져 주님을 찾고 만나고 간절히 구하는 신앙을 놓치고 있는 것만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또한 다시 회복되어 이전처럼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더 이상 움츠려 있지 마십시오. 시국이 어렵다 하여 부정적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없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고난과 역경과 질병의 바다는 갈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며 살아갈 때에 회복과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은혜의 시작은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부터 시작합니다. 선포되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마른 뼈가 회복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하루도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꿇어 엎드립시다.
아멘.
바라기는요, 모닝스타로 새벽을 깨워 경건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큐티를 보다, 보다로 우리 삶의 만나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아멘.
시간을 정해놓고 꾸준히 기도함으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무릎으로 승부하는 참된 신앙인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작지만 우리 주님은 작지 않으십니다.
아멘.
마른 뼈와 같은 나의 나를 일으켜 세상이 놀랄 큰 군대로 만드실 것입니다.
아멘.
더 이상 패하지 않을 강력한 군대로 우리를 소생시키시고 회복케 하실 하나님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렘넌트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없네.
죽은 자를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잃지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오늘 그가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음으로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잃지 못함 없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의 심령과 모든 삶의 영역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되도록 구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너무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는 것은 마른 뼈와 같은 우리를 회복시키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재정적으로 너무나 어렵습니다. 우리의 경건 생활이 무너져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로 마음이 힘듭니다. 우리의 어려운 상황들을 주님께 내려놓고 나아가오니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온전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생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 자신과 모든 상황들의 회복을 위하여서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영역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나 빈궁하여서 우리가 너무나 부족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 우리가 재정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나의 모든 영역 가운데에 주님의 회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소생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아버지, 우리 마른 뼈와 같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생케 되는 우리 모든
렘넌트 청년국의 아버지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나아갑니다. 경건 생활을 쌓아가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아봐 주시옵소서. 마른 뼈와 같은 우리를 하나님의 지극히 큰 군대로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능치 못할 그 능력으로 아버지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과 노래하기 원합니다. 우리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 오륜교회와 렘넌트 청년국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역자들과 그리고 리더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모든 일정이 연기되고 현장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그루터기가 교회 곳곳에 남아 맡겨진 사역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로 멈추지 않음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끄시고 원하시는 뜻대로 오륜교회와 렘넌트 청년국이 걸어가게 하시고 그곳에서 놀라운 부흥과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렘넌트 청년국의 단 한 사람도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머리로 하여 모든 지체가 협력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천이십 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다시 한번 힘차게 나아갈 때에 우리가 혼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것들을 은혜로 아버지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렘넌트 청년국 오륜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간절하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오륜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렘넌트 청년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로 멈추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께 기도함으로, 주님께 부르짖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감으로 모든 것들을 통하여 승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예배 가운데에, 우리 교회 가운데에, 우리 청년국 가운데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역자가 더욱더 믿음으로 무릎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함으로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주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렘넌트 청년국의 리더십들 주님 결코 주눅들거나 쓰러져 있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곳에 맡겨주신 그 사역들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리더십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충만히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시작할 때에 아버지 우리가 혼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합하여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대로 온전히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오륜교회 청년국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오륜교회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회복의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교통 역사 충만하게 하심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고 또 그 말씀으로 다시 살아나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나가기로 다짐하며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 청년국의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족과 직장과 학교와 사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